직전 영상에서 돈비둘기 육 차 구독자 이벤트 상금인 칠백만 원을 구독자님께 전달드리는 모습 올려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어떤 조건도 없이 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이게 딱 한 분의 구독자님께만 전액을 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름 대화도 길게 나누고 밥도 같이 먹고 분명히 의미는 있긴 한데 많은 구독자님들께 나눠드리지 못함이 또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진행할 칠 차 구독자 이벤트는 이전처럼 좀 더 많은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려볼게요. 액수는 좀 적어지더라도 가능한 많은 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으면 저도 좋으니까요. 상황에 따라서 번갈아가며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칠 차 구독자 이벤트를 위한 트레이딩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오천백삼십 달러 모여있는 상황이고요. 전부 구독자님들께 나눠드릴 돈이니까 잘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시계도 한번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자, 만 달러에서 시작한 이 구독자 이벤트용 트레이딩 계좌 현재 오천삼백 달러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 지금 파동신호 전략으로 오늘도 또 불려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락신호 나왔죠? 신호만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하락은 손실. 네, 하락신호 다시 한번 진입할게요. 네, 두 번째 손실이고요. 네, 상승신호 나왔네요. 진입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상승신호 수익입니다. 네, 상승신호 여기 떠 있죠. 그대로 진입할게요. 네, 수익입니다. 이렇게 신호 나오는 대로만 따라가기 때문에 매매 굉장히 쉽다는 점 여러분도 보시면서 아실 거예요. 상승 다시 진입. 네, 수익이고요. 네, 상승 진입할게요. 네, 수익입니다. 네, 상승 또 떠있네요. 다시 진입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손실이고요. 네, 다시 한번 상승 진입. 네, 수익으로 마무리하면서 앞선 손실까지 복구했죠. 자, 이렇게 몇 번 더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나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은 총 칠백 달러 수익이네요. 약 오 분 정도 걸렸고요. 오늘도 보셨다시피 오직 파동신호 전략 하나로만 진입했습니다. 다른 어떤 주관이나 판단도 개입되지 않았죠. 오늘은 총 열세 번의 매매 동안 여덟 번의 익절과 다섯 번의 손절이 있었는데 역시나 오늘도 칠십 퍼센트 가까이 승률이 또 나와줬습니다. 이로써 칠 차 구독자 이벤트 자금 총 팔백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네요. 조금 더 불려서 전부 나눠드릴 테니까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매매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직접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매매에 적용을 시켜보시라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배속 외에는 어떤 편집도 하지 않고 그대로 올려드리는 거고요. 방금도 직접 보셨다시피 오직 시그널만 따라서 진입을 할 때 상당히 유의미한 승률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그에 대한 증명을 계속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도 달아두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기법 공유 받으셔서 언제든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적용시켜 보시고요. 특히나 지금은 올림프 트레이드에서 트레이딩 금액을 최대 백 퍼센트, 두 배까지 추가로 지급해주는 보너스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 이런 기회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이벤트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의 경제적 해방을 응원하겠습니다.